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번에는요, 이윤희 전문위원께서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입니다. 동대문구 장안동인데요. 이 지역은 호재와 녹지 부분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장안동은요, 자동차 산업의 거점 도시로 성장하기 위해서 노후된 시설에 대한 현대화가 한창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에 동부 간선도로 지하 사업으로 인해서 새롭게 조성될 공원과 중랑천까지 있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할 곳이라고 하거든요. 이 장안동의 모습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동대문구 장안동의 모습이 변모하고 있습니다. 재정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곳에서는 어떤 투자처를 주목해 봐야 할지 박윤희 전문가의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안평역 도보 팔 분 이내에 도착을 할 수 있는 투룸 오피스텔 되겠습니다. 총 십사 층이 되겠고요. 어, 전용 면적 약 이십사 제곱미터에서 이십팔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투룸 오피스텔이고요. 어, 시세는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이고요. 전세를 활용할 경우에 투자 금액은 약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전세 임대 시에 소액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투룸 오피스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안동에서는요, 특히나 소형 주거시설을 좀 눈여겨봐야 한다고 하거든요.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럴지요, 전문가님?
네, 이 장안동 하면은 우선은 이제 이 개발축을 좀 보게 되면 청량리에서부터 어, 이문이경, 정농, 답십리까지 내려온 개발축, 또 아래쪽으로 보면은요, 이런 그 천호대로변을 중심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천호대로가 결국 강남 테헤란로부터 개발이 또 쭉 올라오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위아래에서 이 개발이 되는 어떤 한 중심에 또 위치해 있는 곳이 장안동이기도 합니다. 아, 또한 장안동 자체의 어떤 개발, 이것도 상당히 많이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 지구단위 계획안이 이제 확장이 됨에 따라서 앞으로 장안동에 많은 이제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요. 이 도시 환경 정비 사업이 특히 활발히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아, 주택 가격이라든지 전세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투자 관심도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 현장은 이제 역세권이면서 대로변 상업지에 위치를 해 있어서 가시성도 좋고요. 어, 또한 주변의 상업시설을 이용하기도 좋죠. 또 오른쪽으로는 바로 동부간선도로와 앞으로 수변공원이 되는 중랑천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장안평역이 이제 천호대로가 중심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 이제 외제 자동차 전시장이라든지 현대화되는 중고차 매매 시장이 자리를 잡고 있고, 바로 그 뒤에 중랑물 재생센터가 아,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이것들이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다 이제 앞으로 계속 개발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변의 발전이 곧 입지의 어떤 개선으로 이어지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최근 들어서 한 이, 삼 년 어, 전부터 이 안에 오피스나 상업, 업무 시설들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인구수가 많이 이 안에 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젊, 젊은 세대들이 급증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어, 또 이미 주변 오 킬로미터 이내에 어, 많은 이제 굴지의 대학들이 있죠. 열한 개 이상의 대학들이 포진이 되어 있고 아래쪽은 또 성수 아이티밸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이라든지 학생 또 교직원의 수요가 매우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일 점 오 룸이라든지 투룸이 혼합된 대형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여기 주변은 대부분이 원룸으로 많이 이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일 점 오 룸이나 투룸으로서는 희소성도 있고, 어, 가격이 상당히 좋죠. 이, 어, 투룸으로서는 인근에, 어, 좀 높은 원룸 가격대를, 어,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개발 프리미엄까지 갖고 감안을 한다면, 아, 상당히 경쟁력을 갖춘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오 호선이 도심 접근성이 좋죠. 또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환승을 통해서 이 호선, 칠 호선, 또 분당선, 경의중앙선까지 이용이 좋고요. 간선도로도 동부간선도로나 천호대로, 또 내부순환도로 이런 것, 이 길들이 잘 되어 있어서, 어, 도심 강남 또 잠실 고도까지 아주 다양한 그 교통 편의성과 함께, 어, 어떤 수요층도 넓게 포진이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장을 중심으로 해서 바로 위가 장안 사거리, 그 위가 장안 삼거리죠. 여기 가보시면 현재도 상업시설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어, 어떤 뭐 영화관이라든지 병원, 마트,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실생활에서, 어, 필요한 실세권의 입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또 한번 현재 이제 앞으로 개발이 될 녹지 환경까지 더 좋아지게 되면은, 어, 어떤 여가까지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입지적인 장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여기 앞으로 이제 여기가 어떻게 좋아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이 장안평 지구단위 계획안이라는 것은 이제 천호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중고차 매장이 있죠. 이 중고차 매장을 이제 어떤 그 중심으로 한 어떤 자동차 산업의 메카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자, 아, 사 차 자동차 산업의 핵심 거점이 되는 것이죠. 총 이제, 어, 네 쿼터로 나누어서 열한 개의 사업이 마스터 플랜이 나와 있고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열, 아, 천구백 개의 일자리가, 많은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현재 진행형 사업이 되겠고요. 어, 중고차 그 매매센터의 현대화 사업, 현재는 좀, 어, 낮고 또 넓게 이 노후된 건물이 이제 분포가 되어 있죠. 한 사십 년 됐기 때문에, 아, 이제는 이제 시설이 현대화될 시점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종합 복합센터로서 첨단 자동차 관련 산업 공간으로 개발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새로 개발이 되면은 다 이제 고층으로 삼십 층 이상으로 어, 들어서는 뭐 판매라든지 수리 또 어떤 접수 처리라든지 자동차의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자, 매매센터 바로 뒤에 있는 중랑물센터는 이제 지하로 들어가죠. 어떤 상부층이 이제 물산업 클러스터로 어, 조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피 시설이었던 것이 시민 친화적 친환경 공간으로 앞으로 이제 많이 변하게 되는 것이죠. 수도박물관이라든지 생태공원은 현재 일부 조성이 됐고요. 어, 앞으로 이제 주거, 휴식 공간은 이제 계속 들어서게 되는 육천억 이상의 많은 예산이 투입이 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여기 면, 면목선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교통호재죠. 어, 장안 삼거리에 면목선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주요 노, 어, 노선을 보게 되면 청량리, 장안, 망우, 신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철도 사각지대를 기본적으로 없애주고 이 열 개의 노선이 들어오는 청량리도 어, 쉽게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 다음 정거장의 망우역, 여기에 이제 어, 청량리에서부터 이어지는 지티엑스 B노선이 들어오게 되, 되기 때문에 어떤 동부권의 교충, 어, 교통이 확충이 되면서 이 장안동 지역은 오 호선과 함께 광역교통의 이용이 뛰어나게 좋아지는 것이죠. 이 또한 뭐, 어, 오른쪽에 있는 동부간선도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하화가 되면서 고속으로 어 이제 달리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어 강북에서 삼성까지는 삼십 분대지만 이십, 삼십 분대지만 장안 지역에서는 강남까지 십 분대로 진입이 빨라지기 때문에 상당히 주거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런 그 재정비 사업이라든지 많은 개발 파급 효과로 인해서 장안동 지역의 상승 분위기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안동의 입지와 개발 호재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바로 이러한 수혜들이 기대되는 오피스텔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세에 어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네, 투룸을 어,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이고요. 전세가 이억 천만 원에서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작년까지만 해도 이곳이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투자금이 들어갔는데요. 어, 올해는 이제 전세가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이면 어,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월세는 보증금 천만 원에 어, 월 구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 가능하겠고, 대출 칠십 퍼센트 활용하시면 어, 투자 금액도 육천만 원대로 소액으로 가능하겠습니다.
네, 장안동의 투룸 오피스텔입니다. 전세 임대로 놓으시게 되면 실제 투자 금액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원의 소액으로 접근 가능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끝으로요, 이 장안동에서 신축 오피스텔에 접근할 때 주의사항 있을 것 같거든요. 이윤희 전문가님 조언 주시죠.
<laughs> 네네.
여기 이제 투룸 쓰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우선 뭐 채광이라든지 통풍 이런 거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죠. 또한 이제 일 점 오 룸과 투룸이지만 이 투룸 같은 경우에 이제 가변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게 쓰고 싶으면 아, 투룸을 일 점 오 룸으로 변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옵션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그 세탁기도 따로 있고 건조기도 따로 있고 또 어떤 그 세면대도 밖으로 또 따로 나와 있고 좀 다른 곳보다는 좀 약간 흔치 않은 형태의 구조를 가졌고요. 어떤 태양광이라든지 또 에어드레서 또 옥상에도 어, 주민, 입주민을 위한 휴게 공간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장의 그 상업이라든지 업무시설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어떤 면목선이 생기는 위치라든지 어, 필수적으로 계약 조건도 한번 꼼꼼하게 문의해 보시는 것 좋을 것 같습니다.